예, 그때의 좀 기억을 되살려보면 정말 국가적인 대재앙이었죠.
네.
정말 그동안 우리가 법과 제도, 또 민관유착, 뭐 관피아, 뭐 이런 여러 가지 용어들이 만들어지고 참 그동안 적폐를 이번 기회에 해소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라고 대통령께서도 눈물로 국민들 앞에서 호소를 하고 그랬는데 과연 일 년이 지난 지금에 무엇이 변했는가 이렇게 생각할 때 참 부끄럽고 할 말이 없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참 갈 때 마음하고 올 때 마음하고 다르듯이 그렇게 돼서 정말 뭐 희생자들의 유가족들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국민들한테도 정치권이 반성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세월호 참사가 과거 정부로부터 꾸준히 이렇게 수년, 수십 년 내려오던 하나의 어떤 그 잘못된 음, 관행에서 빚어진 참사였는데, 에, 사실 현 정부에서 사고가 났단 말이죠. 그러면 모든 책임은 현 정부와 여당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세월호 참사 이후에 야당에서 제대로 된 대응을 못했다 해가지고 오히려 훨씬 야당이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많이 받았던 거 아니냐.
네.
에, 그렇게 돼서 또 칠삼공 보궐선거에서 어, 심판을 받고 오히려 우리 당이 어, 비대위까지 구성되고 전당대회까지 하게 되는 어, 그런 원인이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 음.
에, 그래서 하나 우리한테는 좋은 음, 음, 참 계기가 되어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지금에 와서 지금 뭐 세월호 인양 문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정부가 저것을 인양을 검토를 그동안 뭐 일 년 동안 충분히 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사실, 사실 검, 인양을 할 의사가 별로 없었다는 것을 나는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오히려.
네.
그래서 일주일가 되고 나서, 어, 뭔가 국민들한테 또 유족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검토하고 지금까지도 발표를 제대로 않고 오늘에서야 대통령이 뭐 발표를 했는가요? 하여튼 뭐 그렇게 됐던 것도 문제라고 생각하고, 특히 시행령 내용을 보게 되면 할 의사가 특별위원회 조사위원회 할 의사가 전혀 없다는 것이 반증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보면 일 년 전에 오늘과 참 지금의 일 년 후에 지금과는 완전히 정부의 태도가 바뀌었다.
네.
어, 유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워낙 그분이 뭐 인맥이 넓고 마당발이라고 소문이 났더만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항시 뭐 이렇게 예, 또 기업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정치권과 기업이라는 것은 또 정경 어떤 그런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예, 많은 그런 것에 대해서 인맥을 넓혀왔다는 점에서 어, 아무래도 뭐, 어, 뭐 돈이 있는 분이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식사 자리도 자주 하고 또 만남의 자리를 많이 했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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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과정에서 어, 저는 어, 지금 박근혜 정부 삼 년 남았는데 에, 이렇게 현직 총리, 에, 그리고 전현직 비서실장, 그리고 친박 실세, 또 새누리당의 전직 사무총장, 또 뭐 광역자치단체장, 네.
네. 네. 네. 네.
어쨌든 이런 최고의 어떤 실세들이 이렇게 부패 비리에 연루됐다는 것은 저는 참 과거 이천이 년도인가 차떼기당의 그런, 에, 그런 게 다시 생각이 나고 또 과연 이런 상황에서 국민적 신뢰를 받을 수 있겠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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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국무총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권 자체가 상당히 국민들로부터 신뢰가 떨어지는 그런 불신에 정권이 너무 빨라져서 레임덕 현상이 의외로 빨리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사실 돌아가신 분의 어떤 진술을 백 퍼센트 뭐 이렇게 신뢰할 수는 없지만 돌아가시기 직전에 고백한 내용을 또 그것을 전혀 불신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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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감정에 의해서 했던. 그래서 저는 음, 총리에게 또 그 친박 실세들에게 그 돈을 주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에, 저는 신뢰는 가지 않느냐 이렇게 에, 믿고요.
네. 음.
어, 총리가 지난번에 원내대표 하실 때까지는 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뒤에 총리 후보자가 되면서 청문회 과정에서 어, 라는 것을 쭉 되짚어 보면 청문회 과정에서 상당히 그 말이 오락가락하고 또 많은 국민들에게 의혹을 남긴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청문회 리스트에서 삼천만 원 뭐 수수 사건이나 이런 것도 저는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것 아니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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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검찰 수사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그래서 특히나 총리가 되고 나서 제 일성이 부저 부패 척결을 하겠다라는 그런 담화문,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는데, 그런 총리의 완고한 발, 강, 강한 발표를 미뤄본다면 저는 이런 문제에 직면했을 때는 총리로서 더 이상 직을 수행하기 어려울 것 같다.
예,
가면 갈수록 국민들에게 오히려 부담이 되고 현 정권에도 부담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는 특검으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봅니다. 이 성격의 사안으로 봐서.
네,
왜냐, 성완종 회장이 검찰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본인은 너무 억울하다.
음,
자원외교 수사를 받으면서 자원외교에서 별 잘못이 없으니까 음. 개인 비리, 부인이나 자식 어떤 비리까지도 좀 털어서 그것과 딜을 하자고 할 정도로 하자고 해서 억울하다 해서 자기가 지금 그걸 구명을 했고, 구명이 안 받아들이니까 자살을 한 거 아닙니까? 선택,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라고 본다면 성완종 회장 입장에서 보면 검찰 수사가 잘못됐다.
예, 예, 예,
남정이 안 되니까 딜을 하려고 한다. 자원외교 잘못이 없으니까. 그래서 검찰 수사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 발생된 사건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이런 측근 실세들의 문제가 개입된, 비리가 개입된 이런 것은 특검이 가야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지금 상설특검법이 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특검 사안이지만, 그래서 우선 지금 특별수사팀이 구성되어 있는데 또 새로운 특검으로 가려고 한다면 특검 준비 기간이 거의 이십 일, 한 달 걸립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특검은 지금 특검법상 구십 일분이 육십 일에서 삼십 일 연장, 구십 일분이 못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석 달뿐이 못 됩니다. 그냥 끝내버리게 되고, 이 특검의 인원도 오 명 이내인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특별수사팀만 못 을 수 있고, 이 특검의 임명 권한이 지금 대통령한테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래서 현재 어떤 상설특검법으로는 특검 사안이지만은 오히려 또 공백기간이 새로운 공백기간이 생기고 오기 때문에 저는 어, 특검 사안이나 어쨌든 특별수사팀이 구성되어 있어 지금 수사가 시작됐으니까 지켜보겠다라는 것이 맞다라는 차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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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통령이라면 일단 대국민 사과가 필요하겠죠.
아, 아, 예,
유예하를 명령하고 자기 어떤 가까운 것은 다 천하가 다 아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내 가까운 사실에서 일단은 성완종 사건부터도 잘못됐었고 잘못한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런 문제가 터져갖고 어떻게 보면 이명박 대통령, 전직 대통령의 포인트를 맞췄던 것이 거꾸로 지금 부메랑이 된 상태에서 참 당황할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예, 음, 예, 예,
대통령으로서는. 하지만 대통령이 이건 국민 앞에 철저한 수사를 하게 하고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문재인 대표께서 어, 노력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예. 아, 예.
예, 노력하시는 모습이 보이는데,
처음에는 좀 하루 이틀 치크도 하시고, 뭐.
음, 그것은 이제 그 주요 당직자들 외에 실무 당직자들 인선하는 과정에서 실무 당직자도 좀 아까 그런 육 대 사의 비율을 그 꼭 뭐 육십 대 사십 이게 아니고 좀 주요 비율의 비율을 맞춰달라는 차원에서 어, 너무 일방적으로 나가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이의를 제기했던 것이고, 또 그거에 인정을 하시고 또 그렇게 바로 어, 또 해서 한 오 일 만에 다시 복귀는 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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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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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것은 본인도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인정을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저는 친노 비노가 우리 다 친노 비노 백지 한 장 차이라고 봐요.
예, 아, 음,
대화의 부족, 소통의 부족이고, 어, 정치라는 게 계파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계파를 청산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음,
저는 그 계파가 골고루 의사결정 기관에 참여하는 것이 나는 계파 청산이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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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쪽이 다 차지해버리는, 뭐 이런 비례대표 의원 한쪽이 다 차지해버리고, 이게 계파 패권주의죠.
음, 음,
계파 패권주의를 없애자는 것이지 계파를 없애자는 게 아닙니다. 계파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정치관에서는.
예,
그래서 계파 패권주의를 없애기 위해서는 골고루 이렇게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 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당대표, 문재인 대표 아까 이야기하셨지만은 지금 취약한 것이 당심이라고 봐요. 당심이. 지금 어떻게 보면 당심에서는 지고 민심에서는 이긴 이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저는 우리 문재인 대표가 지금 대권 잠재 주자이면서 당대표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 내년부터는 이제 대권 예비 주자들로부터도 많은 태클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공정성 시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위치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친노 프레임을 빨리 깨야 되고, 친, 지금 친노라는 게 딱 씌워져 있기 때문에 인사에서 그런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예, 음,
친노가 아니면 인사, 어떤 인사를 해도 누가 아무래도 이의제기를 한 사람이 없는데, 친노라는 게 친노 프레임을 깨고, 둘째는 대선 예비 주자로서 당대표로서의 역할을 좀 정확히 해주시고 공정성 시비를 올리지 않고 그 당심을 좀 추스리는 게 시급하다.
그렇죠. 예, 음,
당, 물론 뭐 이렇게, 어디 이렇게 민심을 다니는, 현장으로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원들과의 대화도 이렇게 병행해서 해서 실어 나가면 잘 해 나가실 거라고 봅니다. 상징성이죠.
아, 상징성, 예,
상징성이죠. 예, 뭐 동교동이 호남 민심을 대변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어쨌든 디제이에 있었던 옛날 한때는 우리 호남 민심을 대변할 정도로 이렇게 있었고 어떤 상징성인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문재인 대표가 함께 그런 갈등을 앙금을 다 해소하고 이번 선거 사이구 보궐선거에 지원을 요청함으로써 당내 화합도 추스리고 또 그분들의 지원도 받고 해서 참 보기 좋은 모습을 외부에 보이자는 차원에서 가서 그런 권노갑 고문에게 요청도 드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일석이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자는 제안을 했던 거죠, 내가.
이번에 보니까. 네, 당내의 여러 가지 문제는 어쨌든 선거를 통해서 많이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분들은 대부분 원로들이 많이 계시니까 거기에 원로들한테 또 예우하고 그분들 도움을 청하는 것이 우리 당에 이제 그분들이 뭐 호남 민심을 대변하는 건 아니지만 또 문재인 대표가 이승만 박정희 묘역 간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이완구 총리 본회의 표결 참석 같은 거라든지 과거와는 좀 다른 행보를 보이면서 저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모든 걸 보자.
예. 그러니까 건너와 예. 예. 음, 음, 음,
국민들이 어떻게 보냐 이번 사건을. 그래서 그렇게 한다면 저는 국민들 지지를 받을 것이다.
음, 음,
과거같이 맨날 소수 강경파에 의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밖으로 나오고 이런 것을 좀 지, 지양하고 뭔가 국민의 눈높이에서 판단을 하면 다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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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런 문제도 이승만 첫날부터 그런 행보 또 가자.
음,
가서 갈 건 가고 또 본인이 약속이기 때문에 선거 전당대회 과정에서 그리고 또 본회의 표결도 들어갔다 나오자고 하는 것도 그런 구태, 그런 구태를 우리가 벗어나자. 그리고 처절하게 지는 모습을 보여주자.
음,
우리 내부가 단합을 좀 호소해, 호소, 호소하자.
음, 음,
이번엔 나로 인해서 갈라졌던 것이 이번 우리 표결에서 한번 다 뭉쳐보자.
음, 음,
혹시나 백삼십 표 안 나오면 어쩔 거냐. 이런 거 걱정하다가 안 들어가자 뭐 이렇게 했는데 다 믿고 들어가자.
음,
충청표 이탈 없을 것이다. 그러고 들어가서 오히려 우리가 성공했지 않습니까?
음,
지면서, 지면서 이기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던 것이 참 이렇게 오히려 당이 화합되고 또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취약한 북의 부분을 짚고 지금 계속 그리 가잖아요.
음, 네,
지금 우리가.
예,
예, 그래서 그런 것이 국민들한테 신뢰를 주는 것. 저는 앞으로도 우리 당이 그냥 뭐 지지율이라는 것은요, 일이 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예, 뭐 금방 올랐다 내렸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국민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야당이 발목만 잡아서는 안 되고 우리 당의 정책이 뭐 안보나 뭐 보육이나 뭐, 뭐 경제나 새누리당 정책보다 훨씬 낫다 라는 것을 국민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우리 당의 대선 후보들이 새누리당 대선 후보보다 훨씬 낫다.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어떤 대선 후보들을 교육시키고 육성, 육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러면 국민들이 아, 새누리당의 후보보다도 훨씬 새정치민주연합의 대선 후보들이 더 좋다. 그렇게 되면 우리 당의 지지율이 팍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공감하고요. 저도 유승민 대표의 그 대표연설 듣고 야당 대표가 딱 그 연설을 그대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예, 예, 예,
뭐 또 거기다가 또 증세 없는 복지 같은 것은 대통령의 어떤 논조와 지금 발 이렇게 좀 어긋나는 부분인데도 참 용기 있게 이렇게 지적을 하고 참 잘못된 건 우리 야당 입장에서 어떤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는 그 모습이 참, 참 신선하게 느껴졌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윤근 원내대표하고 이렇게 잘 되고 있고 국회가 잘 운영이 되고 있다.
음, 예, 음, 음, 네.
그런 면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 예, 좋죠.
그건 좋은 거죠. 예, 예, 음, 음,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실천이죠. 사실 그 실천이 이제 그렇게 되고 이게 실천이 되도록 하려면 뭐 법인세 정상화라든지 이런 것부터가 하나하나 서로 맞는 것, 서로 공유하는 부분은 지금 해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과연 그게 새누리당 전체의 의견인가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대표연설이라는 것은 새누리당의 정책을 갖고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 앞에 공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유하는 부분은 실천하는 것이 하나하나 실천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우리가 대선 공약도 우리보다도 훨씬 더 파격적인 공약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
우리 당 공약은 보육정책이나 모든 정책이 집권하면 오 년 이내에 이렇게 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 그냥 집권하면 바로 하겠다.
음, 뭐 이렇게 단계를, 예. 즉시, <laughs> 모든 계층에, 음, 예, 음,
어? 뭐 그, 어, 즉시하고 뭐 중, 사 대 중증 환자는 바로 해주겠다. 그런 거 우리도 하도 않은 파격적인 것을 다 했잖아요. 반값 등록 공약. 우리보다 더 훨씬 더 앞에 앞서 나가는 거 해갖고 결국 못 지켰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그때, 그과 그때 공약을 비교해보면 우리 당 것은 그래도 상당히 계획성이 있고 저는 뭐 좀 공약이기 때문에 공약으로서 조금 더, 좀 더 무리하게 한 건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집권하면 오 년 이내에 하겠다 해서 보육도 오 세부터 사 세, 삼 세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하겠다고 했는데 이걸 바로 영 세부터 오 세 한꺼번에 바짝 하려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오히려 그런 면에서 공약 파기한 것에 대한 정말 이건 국민의 노인 문제, 기초노인연금 같은 거 전부 다 노인들이 그런 거 보고 찍은 거 아닙니까? 이십만 원씩 무조건 다 줘야 백 퍼센트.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국민을 속인 거죠. 그러면 국민에 대해, 국민들은 그에 대한 심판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해줘야 되고 해줘야 되는데 그 우리 국민들이 잊어버린다든지 또 그것을 또 이렇게 다른 또 공약으로 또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국민을 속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뭐 우리, 우리 우영근 의원이 참 저는 기대 이상으로 잘했다고 봅니다. 예, 기대 이상으로 잘하고 또 야당이 백 퍼센트 다 주장하고 백 퍼센트 다 얻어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
아까 말한 육 대 사의 구도로 뭐 요구한 것에 사십 퍼센트를 얻어내면 저는 야당으로 성공이라고 보고 여당이 집권하는 목적이 뭐예요?
음, 예.
자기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하는 거 하는 건데 우리가 그걸 못 하게끔 백 퍼센트 한다는 것도 문제고, 예, 그러기 때문에 저는 국민이 심판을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저희들이 요구하는 것에 사십 퍼센트만 얻어내면 그건 야당의 몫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국민들이 평가해 주실 거라고 믿고 또 이제 앞으로 새로운 원내대표는 정말 이제 내년 총선의 모든 우리 당의 정책을 만들어야 될 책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나중에 평가만 제대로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공약을 만들어야 되고 그게 대단히 중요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지금 다 훌륭하신 분들 한번 여러분이 나오셔서 지금 경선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궐선거 때문에 앞에 이렇게 나서지를 못하고 있는데 아마 잘 평가해서 좋은 분이 원내대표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정책, 그것이 뭐 투쟁한다고 해서 그게 선명야당이 되고 강한 야당이 되는 게 아니고 정말 새누리당 정책에 모순된 점을 찾아내가지고 국민들한테 인식시키고 우리 당의 정책을 국민들한테 맞는 서민과 중산층을 어떤 상위층을 위한, 대기업을 위한 것보다는 중산층을 위한 정책을 잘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저는 관건이라고 봅니다.
예, 예, 음, 음. 국민들한테 실질적으로 필요한 야당.
예, 그러죠.
그게 강한 야당이라는.
그러죠. 서민과 중산층을 위하는 정도의, 예, 예, 그런 정책을 만들어내고, 예, 그 대안을 제시하는,
예, 그게 국민들한테 진짜 그런, 그런 정당이다. 그래서 이 정당이 수권 정당의 희망이 있다.
예, 그리고 협상력이 뛰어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예. 예. 정국 운영에 대해서.
저는 대통령이 최초 여성 대통령 아닙니까?
예, 예.
저는 상당히 기대를 했어요. 솔직히 야당 의원으로서 처음에 되실 때 그래도 이분이 국민의 아픈, 어렵고 아픈 데를 이렇게 좀 가, 이렇게 좀 보듬어 줄 줄 아는 그런 여성 대통령이 될 것이다.
아, 예, 예. 예. 음, 음, 음,
상당히 그 옛날에 그 육영수 여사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난 야당으로 상당히 좀 한편으로 걱정하고 너무 잘하실 것 같아서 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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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이미지는 있죠, 분명히.
여성 대통령이 또 상당히, 예, 부드러운, 또 그러면서 국민을 포용하고 이렇게 통합을 하는 국민 통합, 대통합의 시대를 열겠다.
예. 예. 음,
그런 또 강조를 공약을 하셨잖아요.
음. 했죠. 예.
그런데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런 게 공약이 파기되고 그런 것이 오히려 더 불통, 여성이기 때문에 더 불통일 수도 있겠죠.
예.
그런 면에 있어서 문고리 삼인방 뭐 이렇게 나오고 해가지고 상당히 그 기대와는 달리 가는 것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그게 어떤 리더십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리더십이 아니라고 봤을 때 저는 대통령이 좀 더 폭넓은 소통을 많이 하시고, 어, 외국에 나가는 뭐 외교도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나라는 북한하고의 어떤 이런 남북 관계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북한과의 관계가 저는 경제라고 봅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자원 하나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남북 관계, 그런 면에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 이런 외교가 중요하죠. 저는 그렇게 해서 남북 관계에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좀 대화를 했으면 좋겠다. 그것이 저는 그 필요하다고 보고, 또 어떤 그 국민들과의 소통, 또, 또 야당의 어떤 말에 좀 귀를 기울이는 그런 좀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예.
저는 뭐 여야가 지금 뭐 과거보다는 훨씬 지금 음 이렇게 대화가 자주 되고, 뭐 원내대표 간에도 정례 회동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많이 합의를 보고 또 그런 과정에서 서로 협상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우리 당도 이제 뭐 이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음, 음,
새로운 지도부가 출범한 지.
예, 예.
그런 과정에서 내부적으로 아직 지금 보궐선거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뭐 되자마자 지금 보궐선거 준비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직 제대로 정비도 안 된 면도 없지 않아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이런 그 당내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서 아직도 좀, 좀, 좀 뭐랄까 좀, 어, 좀 좀 이렇게 좀 절차상의 문제점이나 이런 것도 사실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게 좀 잘 우리 내부적으로도 좀 잘 되고 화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서로 이렇게 당내 소통이 더 중요한 거니까, 예, 그런 문제에 있어서도 좀, 좀 그 내가 수석 최고위원으로서 어떤 당의 중심 역할을 좀 하고, 어, 친노와 비노 간에 아까 내가 전국 백시장 한 장 차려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대화의 부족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 당내부터 대화를 해서 음.
음, 네, 음, 네,
또 그런 것을 더 의원총회라든가 또 최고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를 해가지고 당대표가 발표를 하는 이런 모습이 좀 결정이, 지난번 여론조사 같은 게 있었잖아요.
네,
일방적으로 이렇게 한 것은 상당히 안 걷잡을 수 없는 것을 혼자 본인의 생각만 갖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나오고 그러는데, 그런 게 전혀 걸러지지 않은, 이렇게 논의되지 않은 문제가 좀 됐다 생각하고, 당내에서도 그렇고 또 대여 관계에 있어서도 저는 어쨌든 여당과 야당이 정권 교체를 놓고 지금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어, 우리 당의 민주정책연구원이라든지 또 원탁회의를 만들어서 대선 주자들도 육성하고 양성하고 이런 시스템도 갖춰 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년 총선에서 어쨌든 승리할 수 있는 에, 그런 그 뭐 뭐야 그 현역 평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공천 방법을 좀 새롭게 도입해서 뭐 신인들도 들어오고 또 이렇게 제대로 평가돼서 공천제도, 투명한 공천제도 같은 거 이루어져서 우리 당내에 좀 개혁 변화를 불러일으키면, 저는 새누리당의 지금 박근혜 정권의 지금 국정 운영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지난번에 이길 수 있는 대선을 졌지만 이번에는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한다면 저는 정말 정권 교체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국민들한테 좀 그래도 그래도 어 제일 야당 아닙니까? 제일 야당이 힘을 좀 실어주시면 다시 에, 에, 국민들한테 에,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최대 위기인 것 같습니다. 아, 성완종 리스트로 인해서 어, 친박 실세들의 부패 비리가 하나씩 드러나고 있어서 어, 정권 삼 년을 남겨놓고 있는 시점에서 어, 레임덕 현상이 올 수 있다, 이런 걱정이 됩니다. 세월호 참사 일주기를 맞이하는 시기에 일 년 전의 대한민국과 현재는 하나도 바꿔진 것이 없습니다. 어, 대통령의 약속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런 와중에 대통령께서 어, 해외로 출국하시는 것은 어, 시기에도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국민 정서에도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국가적으로 또 국내적으로 대단히 지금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고 어려워하고 있는 이, 이, 이 난국을 대통령께서 어, 책임지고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이런 시기에 외국을 나가는 것은 적절치 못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특히나 사이구 보궐선거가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은 현 정권을 똑똑히 보고 있을 것입니다. 또 현명한 유권자들이 제대로 심판을 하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